지난번 7강이었죠. 7강에서 우리 철저 선생님께서 정확하게 적천수 천미에서 용신 찾는 법은 이거다 라고 해서 채용장을 해서 이제 설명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장이 13장인가요? 13장이 채용장인가요? 네, 채와용. 네, 14장. 14장 채용장이 적천수에서 용신을 잡는 방법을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임철조 선생님이 쭉 설명을 하셨어요. 지난번에 너무 용신만 설명하다 보니까 겹쳐서 너무 빠르게 진행하는 바람에 지금 이 8강에선 다시 한번 7강에서 철조 선생님이 설명한 것을 제가 서머리한 걸 한번 읽고, 그리고 사례명조가 두 개예요. 두 개인 게 찬찬히 풀고, 제가 어느 자주 다니는 그 사이트에 그 선생님이 사주를 본 걸 쭉 평을 하셨는데, 평을 하시더라도 저는 저 나름대로 별도로 그 사주에 대해서 신강한 사주인데 또 신약한 사주인데 관이 없어도 공무원으로 승승장구하는 그 사주와 또 신약한데도 부모한테 유산을 물려받은, 친정엄마한테 유산을 물려받은 사주, 이런 걸 볼게요. 설명을 드릴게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결국은 용신대운이 들어오면 무엇이든지 내 마음대로 운이 풀릴 수 있다. 이런 소리를 좀 하고 싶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꼭 관이 사주에 관이 있고 없고 있어서 너는 관으로 가야 된다, 관밥을 먹어야 된다, 그런 것보다도 대운에서 받쳐주면 내가 뜻하는 바로 갈 수 있다 라는 걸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 다시 한번 철저 선생님이 어떻게 해서 용신을 잡았는가 설명을 드릴게요. 첫째, 체라는 것은 이제 사주체예요. 체라는 것은 형상과 기국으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만약에 형상기국이 없으면 보통 일주가 이렇게 체가 돼요. 이게 형상기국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일주가 체가 되면 어떻게 되냐? 용신이 용이 된다. 그게 바로 되는 것이 일반 명조가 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체용이 정해지면 별도로 뭐냐?
용신을 구할 필요가 없으며, 예, 왕한 즉 억 눌러주고 약한 즉 부 도와주며, 왕한 즉 불억이면 왕하면서도 눌러줄 수가 없으면 반부, 오히려 도와주라. 약한데 불부 도와줄 것이 없으면 오히려 눌러줘 버려라. 이것이 명리의 진기다. 진실된 기틀이고, 오행이 전도돼서 묘한 용이 된다. 용법에 묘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뭐 앞에 거에 필요 없고, 왕한 즉 억하고 약한 즉 부하는 게 아니라, 요 왕이 불억이면 반즉 부하고 약이 불부하면 반즉 억하는 것. 이것이 명리의 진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행의 전도와의 아름다운 묘용, 묘한 쓰임의 묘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둘째, 만약 이게 보세요. 일주가 왕하고 재강이 혹 관성과 재성과 식상이 있으면 이걸 용신을 쓸 수 있어요. 오히려 재강이, 이건 제 말씀이에요. 이건 제가 쭉 설명을 풀어놓은 거예요. 임철수 선생님의 의도를 풀어놓은 거예요. 재강의 관성재상 식상으로 인하여 쇠하였으면 다른 천간에서 일주를 돕는 용신을 구하면 된다. 예. 일주를 돕는 건 뭐 있어요? 인성과 비겁이죠. 예. 또 재강이 록인이에요. 이거 록인이라면 강해요. 왜? 겁재와 정말 양인이 있으니까. 있으면 재강이 체라는 건 뭐예요? 일주와 똑같으니까 일주와 같은 오행으로 이거 가로 열고 했잖아요. 내가 재강이 체가 돼요. 그리고 대세를 살펴서 사주간지 중에 식신이나 재성을 쓰면 돼요. 자, 재성과 관성을 쓰면 돼요. 식신과 재관을 쓰면 돼요. 용신을 취하면 된다는 설명이다. 두 번째예요. 자, 세 번째. 용신 취향법이에요. 셋째. 일반적으로 사주에서 용신 취하는 방법이므로 설명을 생략한다 했는데 마찬가지에 위에 걸 또 설명드린 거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희한한 게 나오는 거죠. 넷째, 일주가 힘을 쓸 수가 없을 정도로 다른 간과 합을 하여 합화가 되면 그 합하여 화한 용신이 체가 되고, 여유가 있으면 설기를 시켜주고 부족하면 그걸 도와주면 돼요. 부족하면 합격이 대해서 설명하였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다섯 번째, 합격과 비슷하지만 방과 국을 이루어 하나의 기운이 된다. 이건 특수격이에요. 곡지격도 오격이 있어요. 곡지격이 있으면 뭐예요? 목화니까 염상격, 토는 가색격, 금은 정역격, 수는 윤합격, 이것도 옥격이에요. 이런 설명으로 이와 같이 된 명조는 인수운이나 식상운이나 재성운으로 흐르면 무난하지만 이 강한 격을 극파하는 관살운으로 하면 관살운이 오면 불미하다고 설명하였다. 다섯 번째 설명드렸어요. 자, 확실하게 알아두십시오. 여섯 번째, 만약에 사주가 격도 안 되고 국도 안 되는데 안 되면 사주 자체에 취할 만한 용신이 없다. 던지 혹 취할 것이 있어도 한신에게 합주를 당하거나 그것에 의해서 충을 당하여 손상을 입는다든지 혹 기신에게 겁탈을 당한다든지 혹 객신은 이거 뭐예요? 기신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저격, 격조죠, 격조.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요. 강의 시간에. 네, 좀 나가겠습니다. 아, 쓸데없는 전화네요. 네. 그리고, 저격을 당하는 거죠. 단지 비단 용신이 일주를 돌볼 수 없다든지 또 일주가 용신을 돌볼 수 없는 경우는 대운에서 이 피해를 주던 오행의 신을 제거하는 운으로 흐른다면 길함을 잃지 않는 것이라고 하였다. 마지막으로 유백원의 주에서 두다섯 개 용신이 있다는 것은 사주가 아니라고 하면서 이 설을 크게 잘못되었으며 한 사주에는 하나의 용신 오행이 있으며 이 용신을 돕는 것은 희신이라고 나머지 기신이라 하고 나머지는 기신과 한신이 있을 뿐이라 했다. 무릇 천간작용에서는 생즉생, 극즉극, 합즉합, 충즉충 하면 되므로 천간에 용신을 취하기는 쉬워요. 근데 지지작용은 안 해요. 각각 종족마다 부동자예요. 왜? 그 이유는 뭐예요? 지지 속에 3개 내지 2개의 간지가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고로 천간은 이간, 쉽게 알 수 있으나 지지는 난추, 추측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난, 요거 난자 여기 있고 이자 여기 있죠? 난이도 하면 뭐예요? 쉽고 어려운 난이도. 올해는 수능이 불수능이라고 했죠. 난이도에 실패를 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간 난추라는 소리죠. 천간은 이간하고 지지는 난추하다라고 하였어요.
자, 그러면 요 한번 사례 명제를 볼까요? 이 93번이에요. 93번. 자, 병인, 갑오, 병오, 계사 이래요. 이거 보세요. 다 보면 뭐로 한 가지 다 이루었어요? 목화로 이루어지고 요 계수가 뭐예요? 1점 있어서 이게 병이 되는 거예요. 병약론이에요. 만약 이걸 살리는 운이 오면 그냥 가는 거예요. 네. 이 계수를 살리는 운이 왔다면. 그럼 이때쯤이면 안 좋겠죠. 그렇다거나 이때 어떻게 흘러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어떻게 됐어요? 이제 설명을 드릴 거죠. 예. 화가 장하령, 오화는 장하예요. 장하령에 월지 좌인했다. 예, 여기에 좌인을 하고 있어요. 양인을 깔고 앉았는 거예요. 월지에. 연지 봉생, 인호 화국을 하죠. 시지 등록, 이거 녹을 받았죠. 병화에. 예. 연월 양지가 우투 갑병으로 딱 투관을 하고 있어요. 열화분목, 뜨거운 불이 나무를 태우고 있죠. 왕지극이라, 왕 것이 지극하다. 일점 계수는 요거 뭐예요? 복구로자에 마를 건자죠. 달달 볶아서 말려놓는다라는 거예요. 예. 단지 득 종기강세, 이 무서운 기세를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예, 종기강세, 강한 기세를 따라야 된다. 운, 봉, 목화토를 얻으면 좋아요. 그러면 재성이 반갑게 자주빈자 더할 증자죠. 증증 일어난다는 것이죠. 예. 근데 신유운 중에 이거 안 좋죠. 이때 일찍 끝나네요. 예. 흑모다다났죠. 예. 지, 해운 여기까지 가네요. 그래도 격화 뭐였죠? 지열 그 뜨거운 화가 바로 이제 그 열에 막 이렇게 딱 부딪히니까 휘발유 붓는 거죠. 예. 불이 벌벌 끓는데 휘발유예요. 휘발유. 가업 파진이 막 다 깨지고 죽었다. 소위 왕극자는 뭐예요? 억지 눌러서 누르면 반격, 오히려 격해지니까 유해야라, 해를 입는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정단 선생님 지수법칙을 한번 볼까요? 예. 이게 적천수 93번일 거예요. 예. 용신을 뭘로 잡았을까요? 전격으로 잡았네요. 계수가 하나 딸랑 있고요. 33살. 올해 33살이죠. 이때 들어오네요. 예. 그리고 이 무토대운은 괜찮아요. 무술대운. 근데 이 해운에 완전히 폭탄 터지는 거죠. 이렇게. 예. 경자도 못 넘기고 이 해운에 완전히 가업 파진해서 망했죠. 예. 죽었다는 뜻이죠. 예. 간단히 설명드릴 수 있어요. 50, 40 말해 죽네요. 예. 다음 볼까요?
94번. 두 개예요. 두 개 사례명제예요. 결국은 강한 걸 쫓아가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종격에 대해서 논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사주가 참, 현대인으로서는 좀 난해한 사주예요. 이 인목을 병화가 인목의 뿌리가 되냐 이거예요. 철저 선생은 안 된다 그랬어요. 예, 재성을 따르라 그랬어요. 더군다나 무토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세 개의 신금이 하나의 인목을 충한다라고 분명히 설명을 하실 거예요. 자, 병화생화 초춘. 네, 초춘이죠. 신유술이니까 초춘이에요. 네. 추금 병령. 그 가을금이 딱 사령을 하고 있죠. 삼신이 충거일인 이 하나의 인목을 딱 세 개의 신금이 충해서 없애버린 거예요. 병화직은 이발, 이미 뽑혔다. 병화의 근이. 비견 역시 이거 비견이요. 역시 불능위력이라. 쓸 수가 없어요. 연월 양간에 이거 여기 금토, 네, 금토 연월 양간에 또 우뚝 토금을 나타냈으니까 단지 득 종기 약세라, 약한 기운을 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강세겠죠? 네. 그래서 약세가 아니라 약한 기운을 따라라는 게 아니라 강세를 따라라. 종기 강세. 어디 한번 봅시다. 약세가 아닐 텐데요. 적천수 한번 볼까요? 94번 종기. 아, 약세라고 그랬네요. 원문에도. 아, 약세를 기준으로 잡는 건 뭐라 그럴까요? 화극금을 하니까라고 해서 약세라고 했을까요? 종기 강세라고 해야 되겠죠? 이 강한 세력. 이거 고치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종기 강세라. 강한 세력을 따르는 거죠. 종기 강세라. 원문에는 적천수 천미에는 약세라고 되어 있어요. 수은 재지성이라. 이 재성을 따르는 거죠. 금을. 이 비견이 병이 된다. 이건 일단 재성을 따르게 되면 비견이 병이 되는 거예요. 고로 운지 수왕지지에서는 제거 비견하니 좋죠. 뭐 금수로 흐르면 좋은 거예요. 토도 좋아요. 토금수로 흐르면 좋아요. 이때 좋죠. 요술 이때 좋고, 해수도 좋고 자수도 좋고, 이때 안 좋겠네요. 그래서 비견하니 사업, 고로 운지수왕이니까 재지 비견하니까 사업이 외아라. 이거 산너풀 외자에다가 산너풀 아자예요. 사업이 잘 된 거예요. 병인에 방신하죠. 뭐 일주를 도우니까 형상 파모했어요. 일반적으로 다 망한 걸 형상 파모라 그러죠. 소위 약극자는, 약이 아주 지극한 자는 부지하면 어떻게 했냐? 도로목이다. 도로무공이라.
우리 지금 도루묵이라고 했지만 그거 아니에요. 한갓도자예요. 수고로울 노자, 없을 무자, 공공자. 한갓, 수고로움이 있어도 공은 없다라는 소리죠. 도루묵. 반대로 위해야라, 유해야라, 해가 있을 뿐이다 라는 거죠. 차등, 이와 같은 거 여러 격국은 뭐예요? 잘못 많다. 이렇게 된 격국이 잘못 많으니까 이런 걸 성론지에서 전조는 금수로 위용을 한다든지 차조는 목화로 위용을 한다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이런 결과는 어떠냐? 기륭이 전도돼요. 예. 이거 지금 일반적으로 이게서 활을 해서, 인목에 활을 쓴다고 해서 목을 쓰고 활을 쓴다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때 무슨 말을 할 거냐고요. 이 앞대운에는. 안 되죠? 예. 그래서 안 된다. 적천 선생님이 반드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적천수 천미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잘못하면 종격병에 빠질 수가 있다 그러지만 이와 같은 증거가 나오면 할 수 없이 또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오히려 귀구, 허물에 도달하고 도달하니 명리적으로는 뭐야? 증명할 수가 없다. 왜? 전조는 금수를 쓰고 이 명조는 목화를 쓴다 그러면 이게 명리적으로 맞냐 이거예요. 안 맞는다 이거예요. 그럴 때 따를 때 따르라. 고로 특. 그래서 뭐예요? 특서. 특별히 여기다 이 서자는 그 책 서자가 아니에요. 글서예요. 여기다가 특별히 글을 쓰노니 양조는 두 양조를 글을 썼다. 그러니 누구를 위해서냐? 후학을 위해서 증명해서 말해놓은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이제 아셨어요? 네. 그러면 역시 우리 정단 선생님 지수법칙을 한번 봅시다. 이 94번이 뭐가 용신이 되는 거를. 예, 보세요. 이 금을 따르잖아요. 예, 재성을 따르는 거예요. 세력을 따르는 거죠. 금체 화목용 불가예요. 금체 토, 금, 수, 순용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돼갖고 이때 죽는 거잖아요. 병인대운에. 좋았죠? 다 이렇게 좋고, 초년에. 올해 나이가 21살. 만약 왔으면 여기 좋은 때 없겠죠? 21살. 예. 근데 이 술대운은 안 좋아요. 안 좋고, 임대운은 좋고. 술대운 한번 봅시다. 아, 인술 이거 화국을 이루네요. 술대운 피해죠? 예. 그런데 신유술도 되니까, 뭐, 그렇게 뭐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겠네요. 자, 그러면, 이걸로 적천수, 뭐예요? 참, 거창한 용신 잡는 법을 설명해 놓으시고도, 크게 설명을 해 놓으시고도, 딱 사례명조는 두 개를 주셨어요. 다음번엔 또 정신이에요. 이 정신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설명을 하시는데 참 난해하죠.
난해한데 이걸 그래도 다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신장도. 자, 그래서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아서 제가 자주 가는 사이트 선생님이 한번 하신 걸, 감명하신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써놓기를 신강사주로 써놨을 거예요. 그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긴 하시는데, 예, 맞아요. 이 사주를 보시죠. 자, 이 사주가 올해 45살이죠. 공무원이래요. 자, 그럼 공무원이면 관을 용신으로 해야 되나요? 여기 지금 관이 어떻게 돼 있어요? 기토가, 오히려 이 관이 탁수가 되죠? 기토 탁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이 사주는 뭐가 용신이냐? 금이 강해요. 금이 강해. 금이 강해서 화를 써야 돼요. 화토로 가야 되는데 화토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금이 없으니까 목수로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거 보세요. 식신상관이 이렇게 딱 있잖아요. 식신이. 이 식신을 쓰고도 지금 공무원에 있는 거죠. 지금 45살. 지금 어디 들어와 있어요? 45살이면. 예, 여기 들어와 있죠? 예. 요 화도 없는 화지만 이거 괜찮아요. 이 화. 예, 괜찮아요. 예, 목, 이렇게 해서. 없는 화도 본래 금이강에서 쓸 때는 화 들어와도 좋아요. 축대운은 별로 안 좋겠죠. 지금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마지막이겠죠. 올해 또 무술대운 들어와서 이게 토가 또 다시 살아나니까 환원이 돼서 올해 승진할 것 같다라고 예견을 하신 거죠. 그리고 한번 읽어볼까요? 예, 이거는 주역으로다 본 정패예요. 올해 갑자기. 그러니까 뭐 22일이 지나면 또 바뀌어요. 이 사람 올해 22일 전에 만약 승진했겠네요. 네. 승진했겠어요. 이렇게 식신을 쓰고도 공무원 노릇 한다니까요. 그리고 운 좀 보세요. 이거 쭉 다 좋잖아요. 여기까지 지금 들어와 있죠. 이대운에 또 좋죠. 네. 이대운까지 해먹겠네. 경진대운 되면 끝나요. 네. 60, 70, 그러니까 이때 이미 60 넘으면 퇴직을 하니까요. 네. 공무원이 뭐 더 하겠어요. 사주 좋죠. 네. 목수로만 딱, 금이 강하니까 수목으로 그냥 쭉 빼버리면 돼요. 네. 금이 강해요. 유유해서. 금체예요. 화목용에서 없어서, 목수로 가는 거예요. 네. 목수로. 용신을 이렇게 잡으면 돼요.
자, 그러면 신약사주 하나 볼까요? 용신이 들어오는 운에 내 맘대로 된다니까요. 뭐 공무원이고 말고 필요 없어요. 뭐 관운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 보세요, 이거. 자, 이거는 여기 신금 있죠? 여기 신금 있죠? 요석액 신금 있죠? 이 신금이 많아요. 여자예요. 48살이고. 을목. 이거 못 써야 돼요. 갑목밖에 쓸 게 없어요. 여기 용신으로. 단, 화는 조금 쓸 수 있어요. 예. 화용신이에요. 왜? 이게 을목에 이렇게 관성이 강하니까 뭐를 쓰냐? 갑목 힘을 믿고서 화를 쓰는 거예요. 비견을 쓰고 화를 써서 사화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화에 이렇게 메달을 줬죠. 그래서 금체 화목용의 화용신이죠. 금이 엄청 강해요. 그럼 이 양반 스트레스 엄청 받겠죠. 근데 대운을 보니까 이렇게 지금 현재 올해 40 몇 살이죠? 48세. 48세 들어와서 이거 보세요. 이때 들어와 갖고 엄청 좋죠? 사주가. 여기까지 좋은 거예요. 미토 대운까지. 초년에 고생 좀 했겠죠. 예, 그래서 친정 엄마가 유산을 좀 물려준 사주예요. 그리고 솔직히 조그만 데서 이렇게 관살이 강하니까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사업은 하지 말라고 하고 그냥 다니던 직장 그냥 다니게 하고, 운이 좋으니까 친정집에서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아마 유산을 좀 물려받은, 큰딸로서 좀 물려받은 사주예요. 그 돈을 가지고 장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장사하지 말라고 한 사주죠. 네. 네, 그래서 뭐 장사를 해도 되긴 돼요. 이거 정말 예, 상관을 쓰니까 상관 생재를 하면 뭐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겠네요. 이렇게 돼서. 예, 맞아요. 상관운이 들어오니까 하겠네요. 장사해도 괜찮겠어요. 우리 그 양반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나는 하라고 하고 싶네요. 해도 돈 잘 벌겠네요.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 운만 들어오면 무엇이든지 되는 거예요. 예, 공무원을 자기가 쭉 하고 있었을 때, 예, 7급이든 8급이든, 아니, 9급이든 공무원을 하고 있을 때, 운이 좋으면 승진을 하는 거죠. 꼭 관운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재성이 없어도 돈 많이 버는 사람들 많아요. 예. 이거야말로 뭐 식상 제살격이거든요. 이게 살이 이렇게 강해서, 살이 강해서 식상을 써갖고, 근데 여기에 갑목이 없다면 이거 사화를 못 써요. 근데 이 갑목 때문에 사화를 써요. 갑목의 힘을 빌려서 식상 제살격이 되는 사주죠. 네. 이 사주 말년이 좋은 사주죠. 대개 이런 사주가 좋아요. 초년에 좀 고생 좀 하다가 말년돼서 이렇게 좋은 운을 만나면 60까지 좋겠네요. 60만까지 좋으면 됐죠. 뭐 얼마나 더 좋아요. 애들 다 키워놓고 말년에 그냥 60 넘어서 그냥 놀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사주 4개 사례명제를 봤습니다. 조금 아까는 조종사 사주를 봤어요. 조금 좀 오래 안 좋아서 왔더라고요. 근데 한 10년은 좀 고생 좀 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난감해 하고 갔어요. 조종사 사주는 뭐 젊은 친구니까 여기다 내놓을 필요는 없죠. 28살짜리가 왔는데, 28살 먹은 사람이 왔는데, 그 사주는 뭐 앞으로니까 앞에 미래는 그 사람하고 나하고 비밀이니까 제가 여기서 안 밝히겠습니다. 이 사주는 어느 정도 중반, 인생 중반을 넘은 사주의 아주머니 사주니까 제가 사례 명제를 한번 밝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좋으면 뭐든지 된다. 예. 보세요. 상관제살격이잖아요. 정확하게. 예. 이런 사람은 공부빨이 약해요. 공부를 별로 많이 못해요. 상관제살격 사주는 공부를 못해요. 예. 공부를 해도 크게 출세를 못해요. 지금 현재 뭐 조금 아르바이트 이런 데를 다니고 있는데 다행히 올해 친정엄마한테 상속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큰 딸로서 좀 많이 받았더라고요. 자, 근데 병호대원 들어오니까 받죠. 네. 오늘 이걸로 끝마치겠습니다. 네.